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평안히 쉬셨습니까? 오늘 아침에는 교과 넷째 날 말씀, 부활한 두 증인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 11장의 두 증인은 구약과 신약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증인이 프랑스 혁명 기간 동안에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두 증인에 대하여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1절 말씀입니다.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나님의 생기가 다시 죽어있는 두 증인에게 들어가서 살아나게 되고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이 폐지되고 사람들이 볼 때는 죽은 것 같이 보였지만 그 시기에도 성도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살아 있었고 다시 살아서 세상을 향하여 증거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실제 역사에 있어서 1260년이 끝나는 1798년에 로마 교황청이 폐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자유롭게 보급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각국의 성서공회가 생기면서 성경 보급이 활발하게 되었습니다. 1804년 영국 성서공회의 설립의 시작으로 각 나라의 성서공회가 세워지고 다양한 언어로 번역되어서 성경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한국에도 1895년 10월 18일 대한성서공회가 설립이 되었습니다. 성서공회가 세워지고 성경이 보급되면서 선교사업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였으며 성서 예언에 대한 연구가 시작됩니다. 19세기 재림운동과 부흥운동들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의 보급으로 인하여서 시작된 것들입니다. 프랑스 계몽주의자였던 볼테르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각시대의 대쟁투 288쪽입니다. 일찍이 무신론자 볼테르는 다음과 같이 장담하였다. 나는 12명이 그리스도교를 세웠다는 말을 지긋지긋하게 들었다. 그러나 나는 이것을 무너뜨리는 데는 한 사람이면 충분하다는 것을 증명할 것이다.
자신 한 사람으로도 기독교를 무너뜨릴 수 있다고 장담을 했지만 오늘날 그 공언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 59억 명이 자신의 언어로 된 성경 전서를 볼 수가 있으며 신약은 7억 8,600만 명, 부분적으로 번역된 성경은 4억 5,700만 명이 자신의 언어로 성경을 읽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총 세계의 언어 수는 약 7,386개가 되는데 성경이 번역된 언어는 3,610개의 언어로 성경이 번역이 되고 보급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아직도 번역이 되지 않은, 성경이 자신의 언어로 번역되지 않은 언어가 3,776개가 되고 72억의 전 세계 인구 중에서 아직도 자신의 언어로 된 성경을 갖지 못한 사람들이 2억 명 정도가 된다고 통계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나 많은 선교적 발전을 가져왔습니까? 다시 부활하여 증언한다는 예언의 분명한 말씀의 성취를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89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우리의 생명의 안내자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도 성경은 여전히 다양한 방법으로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성경의 영감을 믿지 않으려는 그런 시도들이 있습니다. 또 성경을 잘못 해석하여 오류로 미혹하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특정 지역에서는 여전히 성경을 읽는 것, 가지는 것을 금지하는 그런 지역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새 생명을 분명히 불어넣고 있습니다. 오늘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삶 속에서 성취되는 그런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하는 삶을 살도록, 또 영혼을 사랑하는 선교적인 교회가 되도록 교회에 연로하신 성도님들의 건강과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섭리를 인하여 찬양을 드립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 진리로 인도하는 말씀을 우리가 소중히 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여전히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일에 증인의 역할을 충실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알고 생명의 길로 인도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우리 모든 도마동 가족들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연로하신 성도들을 보살펴 주셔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노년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사랑하는 도마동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